하루 종일 쌓인 피로가 목과 어깨에 남아 뻐근함으로 이어질 때 우리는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통증이 반복되고 일상이 불편해질 정도라면 더 이상 가볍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제가 직업이 쇼호스트인데 옷을 입어야 하는 장면에서 팔이랑 목이랑 이런 걸 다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방송을 못 하는 게 제일 컸어요.
묵지가 양쪽에 뭐가 좀 짓누르는 식으로 항상 이리 바른 자세로 있으면 괜찮은데 이리 숙이고 있으면은 목이 뻐근해 무겁습니다.
최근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의 증가, 잘못된 자세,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목과 어깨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병원을 찾는 환자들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방치할 경우 만성 통증이나 다른 부위로 통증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목과 어깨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 통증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두 부위를 함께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은 김문찬, 유재흥 원장과 함께 목과 어깨 통증인 경견통과 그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경견통은 목경, 어깨견, 이제 목의 통증하고 어깨 통증이, 어깨병이 동시에 있는 병을 경견통이라고 얘기를 명하고 있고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목 통증만 있고 어깨 통증만 단독으로 있는 분도 있지만 동시에 있는 경우가 거의 50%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한 곳을 치료하다 보면 결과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사가 경견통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어깨 보는 의사랑 목을 보는 의사가 두 명이 붙어서 환자를 치료해야지 치료 결과의 만족도도 높고요. 가장 흔한 원인은 우리가 태어나면서 목의 커브가 C자 커브를 이루어야 되는데 바르지 못한 자세, 우리 꺼부정한 자세 있잖아요. 이런 둥근 등의 자세가 많이 되다 보면 목은 일자목이 되고 어깨는 말리게 되거든요. 어깨가 이렇게 안쪽으로 구축되다 보면 이제 목은 디스크가 많이 발생하고 어깨병은 오십견이나 힘줄 파열 같은 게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목 어깨병이 이제 원인이, 경견통의 원인은 바르지 못한 자세가 가장 흔합니다.
경견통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건 문진입니다. 그래서 문진을 통해서 환자가 어떤 자세나 활동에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지를 자세하게 물어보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이학적 검사, 이제 신체 진찰을 통해서 목과 어깨의 움직임, 범위, 압통 부위, 그리고 특정 자세에서 통증이 유발되는지를 전반적으로 다 확인을 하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영상검사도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인 엑스레이뿐만 아니라 MRI를 통해서 여러 가지 디스크나 협착 등과 같은 문제를 확인할 수도 있고, 어깨 힘줄의 상태나 염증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견견통의 원인은 단순한 이제 촉진이나 엑스레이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통증의 양상에 따라서 다양한 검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 오랫동안 방치되지 않은 경우라면은 대부분 비수술적 치료나 시술로 호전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견견통의 비수술적 치료로는 약물치료, 도수치료, 운동치료, 주사치료 등이 있으면서 목 디스크로 인한 통증에는 신경성형술과 같은 시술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시술 시간이 10분 이내로 짧게 끝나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술이 가능하고, 더불어 유착성 관절낭염이 같이 있는 경우에는 브리즈망이라는 도수 조작술로 관절을 좀 풀어주는 치료를 같이 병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봄 햇살이 따사로운 수요일 아침, 병원 대기실은 벌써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쇼 호스트인 권지혜 씨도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방송을 위해 매일 다양한 의상을 입고 소개해야 하는 그녀에겐 목과 어깨 통증은 그녀의 일과 일상을 모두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교통사고 이후 더욱 심해진 증상으로 얼마 전 신경성형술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녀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궁금합니다.
처음에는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약간 담 걸린 기분이 조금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괜찮겠지 하다가 너무 한 2, 3일 연속이 돼서 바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팔이 일단 안 돌아갔거든요. 근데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약간 좀 불편한 정도였어요. 일할 때 제일 불편했었고, 제가 직업이 쇼호스트인데 옷을 입어야 하는 장면에서 팔이랑 목이랑 이런 걸 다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방송을 못 하는 게 제일 컸어요.
지금 이제 한 달 만에 오셨는데 지금 어떠세요? 지금?
훨씬 통증은 이제 거의 없는 편이고, 네.
거의 없는 편이고. 그래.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가볍게 일어나서 좋아요.
목 디스크 환자분 치고는 되게 빨리 진단됐어요. 그래서 되게 이제 증상이 늦게 진단되는 게 많아요. 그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뭉치거든요. 뭉쳤다는 느낌이 목 디스크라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근육통인 줄 알고 그 치료 기간을 굉장히 이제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이게 치료 기간도 효과도 떨어지면서 기간이 굉장히 길어져요. 만성 통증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환자분은 빨리 캐치해서 이제 빨리 치료가 되다 보니까 지금 거의 증상이 없으시고 만족도도 굉장히 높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좀 저희가 이제 관리하는 것도 설명해 드릴 건데, 목은 제일 중요한 게 그게 자세예요. 자세. 이제 왜냐하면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서 이제 목을 이렇게 가누기 시작하잖아요. 아기가 가누기 시작하면서 C커브를 이루어요.
이게 목은 이제 C컵을 이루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요즘 다들 스마트폰 하기 때문에 제가 이 곰인형을 비유하자면 약간 이렇게 거북이 형태로 이렇게 굽어져요. 이런 것들을 오래 하다 보면 목에 병이 많이 생겨요. 목은 약간 C자 커브를 이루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바른 자세나 스트레칭을 잘 해줘도 그것만으로 거의 치료의 어떤 반 이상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잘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 달 정도는 보통 이제 자세 교정, 증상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바른 자세가 될 수 있는지 저희가 이제 도수치료사가 바른 자세를 잡아주는 일자목 교정 같은 치료를 조금 부가적으로 해드리고 그걸 하시면 이제 치료가 끝나게 될 겁니다. 환자분이 목 통증이 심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견갑골 쪽으로 해서 이제 어깨 주변에 통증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밤에도 수면장애, 잠도 못 잘 정도의 통증이 극심했기 때문에 증상이 생긴 지는 오래되진 않았지만 정밀 검사를 시행해 보니까 목에 디스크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감별 기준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요. 진찰해 봤을 때 가장 대표적으로 목을 뒤로 젖혔을 때 통증을 유발하면 목 디스크일 가능성이 많고요. 목을 숙일 때 통증이 유발하면 근육통일 가능성이 많아요. 대부분이 어쨌든 진단이 늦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근육통인 줄 알고 사람들이 그냥 방치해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목 디스크가 진단이 굉장히 늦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치료 기간도 길어지는 경우, 만성으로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쨌든 통증이 좀 일정 기간 지속된다라고 하고 또 심하다고 하면 전문의 진찰을 보는 게 맞습니다. 이분은 시술을 바로 진행을 했고요. 어쨌든 빠른 진단과 빠른 치료를 했기 때문에 이분은 굉장히 빨리 좋아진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의 목 디스크는 이제 보통 치료를 하게 되면 잔존한 통증 때문에 부가적으로 주사 치료라든지 여러 가지 부가적인 치료를 조금 더 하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치료도 별로 없이 증상이 많이 호전된 경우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네, 그 환자분 처음 오셨을 때 굉장히 이제 불편한 것도 많으셨고 하셨는데 이제 김문찬 원장님께 이제 목 쪽 관련해서 시술도 다 받고 그리고 좀 물리치료도 받으시고 하고 저한테 이제 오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좀 어떠세요?
몸이 일단 가벼워진 것 같아요.
그 처음에 오셨을 때 굉장히 불편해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서 목부터 어깨까지 다 이제 저리고 아프다, 불편하다, 이렇게 다 아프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어깨도 문제겠지만 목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사실은 보내드렸던 건데요. 그래서 협진하고 확인을 하고 시술을 하니까 굉장히 좋아지신 것 같기는 해요. 일단은 영상으로는 사실은 예전이나 뭐 후나 큰 차이는 없는데 결정적으로 증상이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이제 MRI에서도 목 쪽에 문제인 걸 확인을 했었고, 그래서 실제 증상이 가장 좋아졌다는 게 일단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체 진찰을 간단하게 좀 해볼게요. 예전에는 팔 돌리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 하셨었거든요.
맞아요.
지금은 팔 돌리는 거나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불편한 건 없으시고, 예전에는 사실 이쪽 뒤쪽도 굉장히 아파했는데 누르거나 해도 굉장히 아파하셨거든요.
네.
지금 이런 쪽 통증이라던가 저린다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
없어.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물리치료 받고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지만 이제는 이제 치료보다는 이제 관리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스트레칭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해서 이제 계속 이제 근육이나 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이 관리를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사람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안 하는, 이제 이렇게 좀 피고 있는다거나 아니면 좀 목을 좀 당기고 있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하는 그 관리를 하면은 이제는 관리하면서 이제 그런 증상이 이제 안 나타나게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에도 혹시 불편하시게 되면 언제든지 오시면 다시 좀 치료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자 증상은 환자가 일주일 전부터 자고 일어나서 목부터 어깨, 팔까지 전반적으로 다 굉장히 아프다고 해서 오신 분이시거든요. 이렇게 통증이 너무 심해서 얼굴 표정도 안 좋고 그런 것 때문에 저 병원에 오시게 된 분인데, 일단은 어깨 엑스레이 상에서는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그래서 특이사항은 없었네 이러고 확인을 하고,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담 걸렸다고 표현하는 근육 뭉침 현상이 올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통증을 좀 가라앉히는 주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차후 경과를 좀 보자고 했었는데, 다음 이제 외래에서 왔는데도 크게 호전이 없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엑스레이를 보니까 이제 목 쪽에도 보니까 좀 이제 일자목이라고 불리는 이런 이제 목이 좀 안 좋은 것들도 있었고 하셔서 그 신체 진찰을 통해서 다시 신체 진찰을 해봤을 때도 이제 어깨 뒤쪽이라던가 이제 전반적으로 팔까지 저린 증상은 목에서부터 이제 기원했을 확률이 높아서 이제 목을 전문적으로 보시는 김문찬 원장님께 협진 의뢰를 드렸던 분입니다.
재활 치료를 위해 물리치료실로 향하는 지혜 씨. 도수치료가 먼저 시작되는데요. 전문 치료사의 손을 이용해 긴장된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는 도수치료는 통증 완화는 물론 잘못된 자세나 움직임을 바로잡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어지는 체외 충격파 치료는 손상된 조직에 고강도의 충격파를 전달해 회복을 촉진하는 비수술적 치료인데요. 세포 재생을 유도하고 혈류를 개선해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목의 병은 바르지 못한 자세가 가장 흔한 원인이거든요. 가장 흔한 원인인 바르지 못한 자세를 교정해주는 치료가 일종의 도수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평소 스트레칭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줌으로써 목의 어떤 C컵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도수치료하는 목적은 재발 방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술 받고 그 다음 날에는 좀 뻐근했거든요. 뻐근하고 이틀 뒤에는 이제 바로 좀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이제 어깨 통증이, 목이랑 어깨 통증이 이제 없어졌고 좀 가벼운 느낌이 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골프를 쳐가지고 이제 보통 골프는 목이랑 어깨랑 젬병이잖아요. 근데 이제 다시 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laughs>
며칠 전 어깨 수술받은 김태근 씨. 병실에서 마주한 그의 모습은 이전보다 훨씬 건강해 보입니다. 운동을 즐겨온 그는 갑작스러운 통증으로 제대로 움직일 수 없어 그 시간이 가장 안타까웠다고 하는데요. 퇴원 후 운동을 마음껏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으로 병실에서도 가벼운 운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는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3년도에 목 디스크가 목이 하도 아파서 그때 코로나 때문에 내 집에서 폰만 들여다보다가 목 디스크가 와가지고 여기 와서 이 MRI를 찍어보니까 말기라 하더라고요. 그래 여기서 시술 받고 도수 치료하고 좀 좋아졌는데 힘든 일을 일하다 보니까 이 아픈 걸 여기 때문에 잊고 있었어요. 이제 목 아픈 것보다 여기가 더 아프니까. 그래 지금 이제 또 이 목 때문에 왼쪽 어깨도 좀 뻐근하고 목을 숙이고 있으면은 힘듭니다. 그래 제가 폰을 잘 안 봅니다. 그래 이제 항상 이리 바른 자세로 있으면은 괜찮은데 이리 숙이고 있으면은 목이 뻐근해 무겁습니다. 어깨는 이게 묵지가 양쪽에 뭐가 좀 짓누르는 식으로 그래 좀 뻐근했었는데 그래 이게 목 때문에 그런 줄 모르고 진짜 뭐 우린 또 부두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무거운 거 들고 일하다 보니까 이게 이 힘줄이 팍 터져가 그래가지고 오늘 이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수술을 진행했던 유재흥 원장이 태근 씨를 찾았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예, 예.
수술한 지 이제 일주일 됐죠?
예, 예, 그렇습니다.
수술한 지 일주일 돼서 오늘 MRI도 찍어보고 어떤지 이제 확인을 하는 날인데요.
예.
MRI 상으로는 이제 찢어졌던 회전근개가 이제 다 이제 저희가 당겨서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예.
제가 당겨서 기계적으로는 붙여놨지만 실제 다 붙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때까지는 혼자서 이렇게 팔을 든다거나 하는 행위를 안 하셔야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
보조개를 잘 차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재활인데요.
예.
지금은 어깨를 이제 굳혀놨지만 팔꿈치나 손목, 손 같은 경우에는 계속 움직이시면서 이제 굳지 않게 하시면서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물론 이제 목도 마찬가지고요. 목도 이제 스트레칭 하신다거나 하면서 어깨도 스트레칭 같이 하면서 계속 이렇게 관리하면서 치료가 될 때까지 좀 시간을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럼 그렇게 좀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환자분 증상은 우측 어깨를 못 들겠다 라고 하셨던 거가 가장 이제 주호소로 오셨던 분이시고요.
꽤 오래되셨어요. 한 2, 3개월 전부터 이제 우측 어깨가 굉장히 아프다고 해서 오셨던 분이신데, 일하다가 갑자기 통증이 너무 심해져서 이제 일상생활이 불편하시니까 저한테 오셨던 분이신데요. 실제 신체진단을 해봤을 때도 들어올리는 것도 90도밖에 안 됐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MRI 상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구나 생각을 했었고, 회전근개 파열 진단을 했었고, 근데 목 쪽도 목 엑스레이를 보니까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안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김문찬 원장님께 같이 협진을 받던 환자분입니다. MRI 상으로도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 딱 진단이 됐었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견봉성형술이라고 하는 위에 있는 뼈를 조금 이제 갈간해서 이제 갈아내서 그다음에 이제 그 충격이 좀 덜 되게 하는 그 시술과 회전근개 찢어진 것을 이제 봉합하는 수술을 이제 관절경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수술 후 재활은 또 다른 시작인데요. 체외 충격파 치료는 관절 주변 근육 회복에 효과적이어서 수술 후 재활 과정에 꼭 필요한 치료법입니다. 더 튼튼한 어깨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태근 씨는 꾸준히 재활 치료에 집중합니다.
아버님은 어깨 수술하고 한 일주일 되셨는데 어깨 원장님께서 저희한테 이제 협진을 해서 목도 좀 문제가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목하고 어깨를 동시에 좀 치료를 해줘야 되는 경견통이라 얘기하거든요.
예, 예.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오래 쓰다 보면 한 군데 고장 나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고장 나요. 아버님 또 하시는 업이 뭐 좀 무거운 거 좀 드시고 운전도 많이 하신다 하셨잖아요.
예, 제가 부두에서 힘든 일을 많이 하고 운전도 뭐 장시간 운전을 할 때가 있고.
예. 장시간. 예, 이제 목을 수술했던 그룹핑 직업군이 1등이 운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운전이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목하고 어깨병, 경견통이라 했는데 목병하고 어깨병이 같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아버님 이게 약간 목만 뻐근하고 날개뼈 뒤쪽만 뻐근해져 가지고 근육통인 줄 알아요. 그래서 치료를 좀 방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MRI 보니까 여러 군데 또 디스크에 문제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걸 좀 치료하시면 어깨 결과도 훨씬 더 좋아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어깨는 치료한 적 없으세요?
없습니다.
반대쪽 어깨도 고장 나는 걸 좀 방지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어쨌든 곧 이제 준비되는 대로 제가 오후에 간단한 시술이지만 수술실 가서 저희가 진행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이분은 이제 만성통증이거든요. 이분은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우리가 자동차를 오래 쓰면 이제 미션과 뭐 엔진 오일이 동시에 고장 나듯이 한 군데 고장 난 게 아니고 이분은 두 군데 고장 나 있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일단 어깨 치료하는 과정에서 목의 어떤 병이 또 이제 발견되었고 하기 때문에 목 어깨를 동시에 치료할 거고요. 목이 안 좋은 이제 여러 가지 환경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생활 습관을 또 교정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어깨까지 병이 퍼진 상태였기 때문에 어깨 치료를 또 동시에 해줘야 되는 여러 가지 치료 기간에 있어서는 조금 더 기간적으로 소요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태근 씨가 목 신경 성형술을 위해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이제 마취가 필요 없고 요 피부 마취만 해요. 그래서 이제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조금 한두 시간 안정 취한 다음에 바로 즉각적으로 움직여도 큰 관계 없어요. 예, 자, on. 그래서 올라가서 제가 조금 이따 한 시간 정도 있다 상태 보러 갈 거예요. 자, on.
영상장치로 정확한 위치를 확인한 뒤 특수 카테터를 삽입하는데요. 염증 부위에 약물을 직접 투입해 유착된 신경 부위를 정밀하게 풀어줍니다.
시술은 뭐 별다른 문제 없이 예정대로 잘 진행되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여러 군데 다발성의 신경이 염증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소염제라 하는 약을 특수 카테타를 이용을 해서 쉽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시술에 대한 깊이 있는 교육을 받기 위해 전종민 전임의가 김문찬 원장을 찾아왔습니다. 유착된 신경을 직접 치료할 수 있는 시술법에 대한 관심은 최근 크게 높아지고 있는데요. 김문찬 원장은 신경 성형술의 원리와 적용 방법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합니다.
목에 병이 있을 때 치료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알려져 있는데 주사랑 시술, 수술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본원에서는 이제 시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다고 하셔서 저도 그 시술을 보고 배우러 왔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제 환자분들과 실제로 대화를 하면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안전한 면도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시술 끝나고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아서 환자분들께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술 이제 끝나고 한 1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예, 예.
불편하진 않으세요?
불편하진 않는데 처음 좀 묵직했던 기분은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네. 좀 가벼워진 느낌. 예.
예.
특히 목은 저희가 이제 병에 가까이 접근해 가지고 약을 정확히 뿌리면 다른 부위, 허리나 있는 다른 부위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접근하면 결과가 더 빨리 좋아져요.
예.
그래서 좀 가벼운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아, 그래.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어떻게 이제 관리해야 되는지 계속 말씀해 드리고 교육시켜 드릴 겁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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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게 묵직하고 이렇게 좀 버거웠던 느낌이 많이 가신 것 같습니다. 예, 예. 느낌이 가볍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우리 일한다고 조금 내 건강에 대해서 나름 신경을 썼지만 이제 앞으로도 남은 회사 생활도 해야 되고 건강해가지고 내 몸 관리 잘 해가지고 이 유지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의 병이든 어깨병이든 최근에는 동시에 발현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이 병의 어떤 이제 제일 문제가 뭐냐면 근육통으로 알고 간과되어서 진단 자체가 늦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게 되면 만성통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어쨌든 목에 있는 통증이나 어깨 통증이 한 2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전문의 진찰을 받아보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제 이 병 자체도 초기에 치료하면 빨리 회복되지만 만성적으로 가는 경우에는 어깨 힘줄 파열, 그리고 어깨 오십견까지 병의 단계가 깊어지거든요. 수술까지 필요하기 때문에 일정 기간 통증이 있다라고 하면 정밀 진찰을 받아보는 권유드리고, 또한 이제 평소에 이런 병을 유발하지 않기 위해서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른 자세 그리고 스트레칭 같은 거를 신경 쓰시면 어떤 치료의 어떤 절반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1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무언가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50분 정도 집중해서 일을 하게 되면 10분 정도는 시간을 내셔서 휴식을 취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바로 하늘 보기 운동이라고 해서 위쪽을 바라보면서 목을 좀 풀어주는 운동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가슴 펴기 운동이라고 해서 이렇게 피면은 가슴을 넓게 피면서 견갑골을 모아주게 되면 목과 어깨 근육을 다 이완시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견관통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목 디스크나 어깨 통증은 굉장히 많이 헷갈릴 수도 있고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 통증이기 때문에 많이 헷갈릴 수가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는 미리 이제 예단을 하지 마시고 직접 정형외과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통증이 있으실 경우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과 어깨 통증을 예방하려면 올바른 자세와 꾸준한 스트레칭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작은 실천이 통증 없는 일상을 만들어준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조금 더 아껴주는 건 어떨까요? 건강한 삶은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될 겁니다.